나의 난소에 남아있는 난자의 개수를 늘릴 수는 없어요. 나의 난소에 남아있는 난자들이 염색체 이상이 있는 경우에는 그걸 바꿀 수는 없어요. 하지만 좋아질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난포가 제대로 잘 자라지 않는 난포 성장 기능에 대해서 회복을 할 수 있고 난자의 질적인 부분에 대해서 개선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 부분은 굉장히 중요한 부분인데요. 폐경 진단을 받은 분들 같은 경우에도 나의 난소에는 난자가 1000개 이상이 남아있다고 합니다. 생각보다 굉장히 많은 숫자의 난자가 남아있죠. 근데 문제는 뭐냐? 그렇게 많이 남아있는데도 불구하고 그거를 밖으로 끄집어낼 방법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난자가 밖으로 나오려면, 즉 자연적으로는 배란이 되거나 혹은 시험관을 준비하는 분들은 채취를 할 수 있으려면 난자를 품고 있는 그 주머니에 해당하는 난포가 자라야 돼요. 근데 난포 성장 기능이라고 하는 부분이 난소기능 저하 있는 분들한테 굉장히 많이 떨어져서 난포가 아예 자라지가 않아서 난자가 채취 안 되는 경우도 상당히 많습니다. 난소에 그 영양분을 공급하는 혈관도 굉장히 가느다랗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도 영양분이 잘 공급될 수 있도록 혈류를 개선시켜주고, 난소와 자궁 부위에 이제 온도가 많이 떨어지면서 혈류 순환이 제대로 안 되는 분들은 자궁을 따뜻하게 도와줄 수 있도록 하는 침치료와 약침치료, 그리고 난소 기능 강화를 위한 한약 복용 등을 통해서 한의학적으로 도움을 드릴 수 있습니다.